어, 몇 세기경에 그런 사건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한 번에 몰아서 해야겠어요. 어쩌면 하여튼 가능하면 이번에 다 하려고 하는데 지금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그 공부할 게 많기도 하고, 그래서 청소년 발달에 대한 이해는 음, 목요일에 하거나 아니면 다음번에 와서 할게요. 어, 몇몇 가지는 뒤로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거 할 게 양이 좀 많아요. 어제 거, 어제까지 다 했어야 되는 것도 못하고 있고요. 그 개인 발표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것도 조금 방법을 바꿔서 하려고 합니다. 자, 잘 보세요. 선생님 말씀 잘 들으세요. 지금 어, 여전히 좀 헷갈리는 부분 있죠? 그거를 이제 앞, 대체로 보면 맨 앞과 맨 뒤는 제대로 어, 해내고 있어요. 거의 다 맞아요. 중간이 좀 섞여 있어요. 그죠? 근데 완전히 섞인 것도 아니에요. 일정 부분 대체로 뒤에 부분도 맞고 앞부분도 맞는데 뭐 약간씩 또 어떤 건 아예 엉뚱한 데 가 있는 것도 있긴 해요. 사실 지금 제일 많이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죠.
네.
네.
유리가 어떻게 들어온 거야?
이게 먼저, 이게 먼저인지 이게 저게 먼저인지 모르겠잖아요. 그죠?
네.
음, 이래놔도 상관없을 것 같고
네.
아, 근데 그게 먼저인 것
이래놔도 상관없을 것 같고.
네.
같아요.
예, 그 그림이 그 그림 같, 어, 그 뒤에 그 조각이죠.
아니야.
저 조각, sculpture, sculpture, sculpture. 그게 그거 같고 모르겠습니다.
플랜트가 좋아.
근데 이것도 이 역사에 대한 이해를 하게 되면 아, 이 순서가 바뀔 수가 없군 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응.
근데 그게 아직은 우리 그 정도까지 뭐 안 된 거죠. 또 음, 이 그림의 위치가 어딘지 헷갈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게 뭐야?
그죠? 뭐 매우 그 사실적으로 잘 표현해서 사실주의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또 뭐 그러나 초현실주의라거나 선사시대 그림은 분명히 아니죠. 이게 위치가 어딘지를 이, 이 시대에 어디쯤 간지를 알려면 사실 역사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대충 짐작이 됩니다.
르네상스?
음, 네. 음?
아, 이거 질문하면 안 돼.
자, 그러면 일단 어, 이 순서를 다시 찾아가 제대로 잡기 위해선 다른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초현실.
그래서 지금, 지금 그 책상 위에 있는 걸 여러분이 지금 배열한 순서대로 이렇게 모아주세요.
유리가 언제 발명됐지?
뒤에 거는 뒤에 거로 하고 앞에 건 앞에 걸로 하고
아니 배우자
유리가 언제 발명됐지?
이렇게 가능하면 지금 순서를 유지해서
배열하면서 찍어보러.
자,
감자가 유럽에 언제 들어왔지?
완전히 딱 맞지 않아도 괜찮아요.
입체파 반, 야수파.
대강이라도 모아서
그러면은 유리 아, 감자가 언제 들어왔는지는 이 시기를 추, 추적할 수 있고, 그리고
이대로 한다.
모아놓으세요.
유리는 얘네 얘네를 추측할 수 있어.
딴 거, 이 사람 이 사람.
일 분 안에, 일 분 안에, 일 분 안에.
어.
시간 많이 없어요, 오늘.
이것도 고민하긴 했는데.
유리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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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확실하게 알고 있는 건 유리는
응. 아니, 그 유리 처음 만드는 거 말고 유리판을 돌려서 네모나게 만드는 유리판을 만드는 공법을 언제 개발했는지.
그 다음 야수파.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유리는 짱구가 좋아해.
고흐가 여기서 더 나왔어.
응.
아씨.
좀 더 이해하고 해야 돼.
야이.
뭐가 필요해?
맞잖아.
왜 난 얘랑 얘랑 같은 세대라고 생각하고 있지?
자,
모나리자 꽤 오래 했지 않나?
모나리자 정말 오래됐어.
야수파. 너네도 하나 빨리 골라.
처음 그렸는데 처음에 뭐 근데 모나리자 그린 사람이 누구였더라?
잘 그렸는데. 뭐?
아, 시간 없는데 지금 그렇게 천천히 하면 언제 다 합니까?
그리고 이게 너무
이, 이 사람도 아직 모으지도 않았네.
아, 진짜 다시 정리하는
인상주의?
인상주의.
순식간에 해주세요. 순식간에.
아니 뭐야?
순식간에 뜻이 무슨지 아냐, 압니까?
어?
눈 깜짝할 사이.
막 나와.
순식간에.
이거 막 한 거 아니었어?
어, 아닌데?
눈 깜짝할 사이라는 뜻입니다.
신데렐라 가면 빨리 식사할 시간에
눈 깜짝.
인상주의.
눈 깜짝. 아직도 왜 있어? 순식간에 하려는데.
아, 저희가 순서를 못 정해가지고 그냥 정하면서 다시 정
유리 짱구가 좋아해.
순서는 지금 안 정해도 돼요.
안 정해도 돼요?
안 정해도 돼요. 대강 적어보세요.
아까 그냥
대강. 짐작되는 대로.
대강을 지금 하고 있었어요.
됐습니다.
<laughs> 대각을 <laughs> 지금 하고 있어요.
네.
대강조차 그렇게 힘들다 하다니. 자,
인상주의.
인상주의. 맞는 거 같아.
잘생겼다.
어,
난 이거.
응.
어, 괜찮아, 괜찮아.
지금 인원이 다섯, 아, 시간 없다니까.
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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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근데 따가. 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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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가.
일단 되게 시원한 이 이것으로 조명하면 효과가
자, 자, 이렇게. 혜인이 뭐 합니까? 빨리 하세요.
너무 많이 나왔죠.
아, 뭐라고?
자, 됐죠?
아, 그냥 몰라.
좀 막가, 그냥.
이제부터 이렇게
순서 이미, 이미
시간 없어.
하겠습니다.
틀렸어. 이미 틀렸어.
인상. 그냥 가.
몰라.
이미 글렀어, 순서.
가는 거야, 그냥.
내가 왜 하는지 정해놨어.
처음부터 다시 해.
하나는 틀리겠지 뭐.
됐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자,
너, 너가 엔지니어링이야 너.
말해서 하면
아, 지금 이 방법이, 어,
와,
이 방법이,
나? 네 다.
어, 이 방법을 좀 발전시킨 방법입니다. 잘 보세요. 이걸 이제, 어, 선생님이 아예 이렇게 할 거예요. 지금 스물, 스물한 시대가 나와 있어요. 이십일 개. 근데 우리는 지금 십칠 명이에요. 십팔 명에서 한 사람 줄어가지고 그
아, 인상이
석조 많아가지고. 그래서 어, 크게 네 덩어리로 나눠서 그 네 덩어리 중에 한 덩어리씩을 맡을 거예요. 그 모둠에서. 그래서
초반에
첫 번째, 첫, 첫 번째가 아닌 마지막.
어, 보통 한두, 한두 어, 시대를 더 맡게 됩니다.
아니야, 첫 번째 첫 번째 아니야, 두
어.
음,
어, 이거 원래 우리 팀 아니었어?
지금 봤을 때 사실 이, 어, 이렇습니다.
숫자가 다른데.
시대, 시대를 재분해보면 사백칠십육 년에서 천오백사십삼 년 잊지 마세요. 이거 잊지 마세요.
네.
이거 기억해냈습니까? 암기하고 있습니까?
사백칠십육 년에서 천사백오십사 년.
사칠육과 일사오삼 정말 중요한 숫자입니다.
서 서로마가 멸망하고
네, 이거 서로마가 멸망한 거고 이거는 동로마가 멸망한 거. 서로마는 뭐에 의해서? 오도아케르에서. 동로마는 뭐에 의해서? 오스만에 의해서. 알았죠?
네.
이제 어, 둘 다 옷이네. 그러면 어 뭐야? 어, 이거 인원 여기 이쪽으로 올수록 나중에 하겠습니다만 이거는 여기서부터는 이게 근대고, 근대는 근대는 몇 년부터 시작했는지 압니까? 언제부터 근대라고 하죠?
지금은 마이너스 있는데.
근대는 사실 이때부터 근대라고도 합니다. 이때
르네상스 아닌가요?
십오 세기부터 근대라고 합니다. 근데 조금 더 섬세하게 나누면 이때를 근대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다
이때를, 이때가 근대 시작이 언제죠? 언제로 보죠?
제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일 차 세계대전 시작.
어,
일 차 세계대전 발발.
차이가 되게 많이 나네. 프랑스 혁명
일제강점기
일칠구육인가? 아니다, 일칠육구다.
일 차 세계대전
일칠육구, 일칠육구에 무슨 일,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는 사람?
일 차 세계대전.
천칠백육십구 년 일 차 세계대전은 천구백십사 년이죠.
프랑스 혁명 얘기하신 거예요?
천구백십사 년 이게, 어, 근대와 현대를 나누는 기준 중 하나입니다. 일 차 세계대전. 일 차 세계대전은 천구백십사 년에서 몇 년간 있었죠? 사 년간. 이 차 세계대전은 몇 년부터?
히틀러.
이 차 세계대전 몇 년부터 시작했나요? 천구백삼십구 년에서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아돌프 히틀러.
이거는, 이거는 정말 꼭 알아둬야 되는 기본 상식입니다.
히틀러. 히틀러.
어.
히틀러.
자, 일칠육구 년에는
히틀러.
일칠육구 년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 하면,
마이너스 일 차 세계.
이게 물이 묻어있어.
프랑스 혁명이면 일칠팔구 아니었어요?
이 차 세계대전.
일칠팔구.
이 차 세계.
일칠팔구는 프랑스 혁명.
네.
프랑스.
일칠칠육은 미국 독립전쟁. 일칠칠육, 일칠육구는 일칠육구가 맞지 싶다.
원래 좀 마이너스 예, 그렇죠.
일칠육팔인지 일칠육구인지.
헷갈리네. 이거는 이거 모릅니까?
제임 제임스 와트 제임스 와트.
제임스 와트. 뭐죠?
와트 와트 그 증기기관.
그렇지. 증기기관. 산업혁명의 발단.
와트.
그래서 여기는 근대는 산업, 이걸 근대라고도 합니다. 산업혁명의 일 차 산업혁명, 이 차 산업혁명 언제죠? 이 차 산업혁명 천팔백, 천팔백 몇 년이죠? 천팔백구십 몇 년이죠? 근데 어쨌든 중요한 연도를 잘 기억하세요. 요거 일칠육구, 일구일사, 일구일사. 사실 그 앞에 더 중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더 중요한 사건. 일구, 일구공오. 무슨 사건인지 혹시 아는 사람? 물리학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
전자기학?
특수상대성 이론의 발표.
음.
천구백십 년 양자역학의 발표. 이런 건 정말 중요한 연도니까 반드시 알아둬야 됩니다. 일단 자, 자, 중요한 거, 아주 중요한 거.
그렇게 오래됐어?
요거, 요거 르네상스는 시작이 아, 르네상스 시작이 십오 세기.
레다.
사실 다빈치, 레오나르도 다빈치, 이탈리아, 이탈리아 르네상스를 이끈 세 사람 누구죠?
아, 뭐지? 라, 레오나르도 다빈치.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그렇지.
라파엘 라이언 라파엘로.
라파엘로 맞아.
아, 라파엘로.
라파엘로.
세 천재가 동시에 태어난.
내가 말하려고 했
혼자
말하려고.
이 사람들이 다 동시에 태어났는데 천삼백, 레오나르도가 천삼백팔십 몇 년에 태어났어요.
혼자 빨리 마이너스
응?
그래서 그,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라파엘로, 라파엘로. 자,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이 세 사람은 어, 매너리즘이 아주 중요한 사람은 엘 그레코라든가 북유럽 미술의 뭐 그런 차차 합시다. 북유럽 미술의 그 사람은 어, 이 사람이 어디 갔죠? 어, 나중에 보여줄게. 반, 옌, 반, 옌 반 다이크
네.
라고 한 사람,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음.
그쵸?
그, 그 왜 아까 선생님이 보여줬던 어, 두 부부 사 그림 있잖아요. 부부 그림 초록색 옷 입었는 그 그림.
네. 네.
그 사람이 이 사람 이 시.
옌 따라합시다. 옌,
옌,
예.
반,
반,
반.
다이크.
반,
반.
예, 홀바인과 더불어서 북유럽 르네상스를 이끌었던 위대한 예술가.
옌 반달.
바로크, 로코코 이게 다 십칠, 이 사람은 십칠 세기. 그거는 차차 합시다. 이 시대 구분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덩어리 이말 하려고 했는데, 이말 하려고 했는데, 자, 요때까지, 이때까지 한 덩어리 일 모둠, 한, 한 모둠, 이때까지 여기서 여기까지가 두 모둠, 두 번째 모둠, 요렇게 세 번째 모둠, 여기 네 번째 모둠.
뭐?
그래서 첫 번째 모둠은 좀 많아요. 그래서 인원이 많은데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겠죠.
아, 네.
네. 그래서 여섯 개의 시대를 다 해야 되는 부담을 갖고, 갖게 됩니다.
나쁘지 않아.
두 번째는 다섯, 여기도 다섯, 여기도 다섯, 여기 여섯이구나. 포스트 모더니즘은 없으니까 다 다섯 개예요. 그래서 다섯, 다섯, 넷, 넷, 다섯인 상황이니까 일 모둠, 요거는 무슨 모둠이었죠?
노랑.
노랑이요.
노랑이요.
노랑 모둠.
우리 현, 우리 현대.
여기는?
펜이나 노트북 있는 사람 있는데?
어, 나
어?
여기는?
아이패드나 노트북.
누가 할래?
저요.
어?
저요.
나 현대 하고 싶은데.
현대기를
우리 하자.
왜?
왜?
현대 하고 싶은데.
나 재밌잖아.
어.
여기 무슨
나 현대 하고
안 갖고
모둠이야?
싶은데.
왔지.
빨간 모둠?
빨강이요.
제가 저요.
네.
추상주의 있는 거 하고 싶.
빨간 모둠.
아닌가? 없는 것 같아.
우린 갖고 다녀야 돼.
됐나요?
네, 네, 좋아요.
없었어요. 왜냐면 내가 모든 자격이니까.
다음 여기는?
난 간장게장이니까.
누가 할래? 신고전주의 하고 이쪽에.
나스카 이체파 상구
레드 할래?
저희
옐로우?
이체파와 피카소.
아니다. 그린.
난 저, 난 저,
우리도 밑에 가서 키는데.
초록 모둠.
고전주의, 추상주의 계획했는데
우리만
그럼 여기는?
걔네는 싶고
노랑이야.
우리만 한글이야.
파란 모둠.
좋구만.
자, 그러면
노랑만 노랑만 한글.
잘 보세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줍니다.
노란색 어떡하지?
저는
어.
아, 그 시대 그림들을
뭔 소리야?
다 다른 그림입니다.
모으는, 그 시대의 그림들 모아놓은 건가
우와.
우와.
보다.
우와.
각 시대의 그림을 열여덟 장씩 모아놨습니다.
어. 우리 이거 저건 다 같이 앉아. 앞에 그림들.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거 출력하는데. 프린트기가 두 번 고장났어요.
만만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이야.
선사시대, 이집트, 그리스, 로마, 비잔틴, 로마네스크,
이집트, 그리스, 로마, 비잔틴.
와.
고딕까지.
우리 왜 이렇게 많아?
노란 모둠 어딨죠?
여기 있어.
좀 많습니다.
우와.
이거 그림 공통점을 분석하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 구성해서 발표를 해야 되는 거지.
어, 이렇게 섞이기 쉬우니까 일단은 어, 하나씩 일단 나눠 맞고 한 사람 두 개씩 맞고 이렇게.
몰라.
왕.
이렇게 하세요. 잘, 아, 일단 나눠주면 지금 섞이기 쉬워요. 근데 섞여도 찾아낼 수는 있어요. 워낙 뚜렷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데 일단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합시다. 자, 아직 섞지 말고, 아, 나누지 말고, 나누지 말고 다시 모아줄래요?
네.
미안해.
말고 다 되게 있었잖아요.
어, 시대별 순, 순으로 되어 있었는데 맞죠?
네, 순서 맞춘 거죠.
네. 그래서 나눠주면 먼저 자기 모든 걸, 예를 들어 이게 팝 아트입니다. 팝 아트를 받았겠죠? 그러면 팝 아트 열여덟 장 다 펴는 거야.
네.
그래서 특징을 딱 발견해야 돼.
특징.
이 그림의 특징이 뭔지 그 특징, 그걸 메모하세요. 알았죠?
네.
메모하는 거예요. 그 이 공책 사용법 설명하겠습니다. 앞으로 여기, 여기 말이죠. 여기는 깨끗하게 적을 거예요.
어? 이거
최대한 제가 적을 건데, 어,
저가 생각
이거잖아, 이거.
여기는 일단 적지 말고요. 다른 곳에 좀 적으세요. 내가 요거는 내일 갔다 와서부터 시작해서 적는 법을 알려주면 여기 적도록 해요. 사실 이것도 써야 되거든. 이거 이것도, 이것도 최대한 최대한 깨끗하게 써야 됩니다. 알았죠?
네.
그래서 요게 보물처럼 여겨지게 만들어야 돼요. 보물처럼. 낙서장이 아닙니다. 어, 자, 그러면 그래서, 어, 이렇게 받으면 쫙 펼쳐서 이 그림의 이 시기의 특징이 뭔지를 쫙 보고 파악해서
매번
예, 메모해 놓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알았죠? 아이고, 시간 없다.
다시 필까요?
선생님, 저 여기 그 노트를 방에 두고 왔는데 가져와도 될까요?
어, 그래 갔다 와 가져와.
선생님.
다음에 다음에 레드.
마이클 잭슨 수영하는 인물로.
아, 그러니까
사람.
마릴린 먼로. 아, 저 오른쪽 뒤.
마이클 잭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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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뭐 왜 잠깐만 왜 이렇게 됐지? 매너리즘, 매너리즘, 바로크.
선생님. 그 시작 다시 다시 나눠도 되나요?
지금 뭐 하나 빠진 것 같은데?
그림을?
일단 이거 가지고 보세요.
어, 이거?
다음 후기 인상주의 맞나?
저 잠깐 잠깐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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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여러분,
어, 너도?
저희가
너도?
응,
선택.
누가 안 보여.
음.
뭐야?
신고전 낭만주의.
뭐야? 왜 얘만 네 개가 나와?
낭만주의. 어, 빠졌는데?
왜 다
신고전주의하고? 보자 보자.
그래서 많이
내 폰 어디 있지? 제 폰 본 사람.
모르고.
나요, 저기요.
아, 없으면 없는 대로 합시다.
오일공이야?
자, 지금 있는 가지고 최대한 여기 순서대로 탑 요거는 뭘 뭘까요?
나눠서 너네 다 멸쳐서 나가잖아.
이게 뭐죠?
분담해서 할까? 아니면 네 사람이 하나씩 보고 각자 할까? 분담해서 하자.
순서대로 이게 뭘까요?
자, 여섯 개니까 내가 두 개 할 테니까 하나씩 골라가.
이게 입체파. 야수파.
선생님 하나씩 막 네 개잖아.
이거는
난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그게 신고전주의 같아.
아니, 네 개.
그
저기
아, 그럼 이게
왜 네 개야?
시작해봐.
그러면 마지막 하나는 다
하나씩 놓고 그림을 특징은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고. 일곱 개야? 이거.
응.
선생님, 저희 다섯 개 받는 거 아니에요, 이거?
여덟 개.
일단 지금 출력된 게 그러네. 이상하다.
일곱 개 맞네.
자, 그거라도 하세요.
아니, 이거는
이게 다른 거야. 자, 하나씩
각 그림 특징을 찾아보세요.
돈 빼고.
왜?
쉽잖아.
그거 빼고.
몇 장 안 봤는데 특징이 빼고.
그거 아니, 그거 내가 두 개 해야지.
그래서 골랐더니
이거 이거 같은 건데?
여자의 유방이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어.
어, 블랙호마다 블랙호마.
남자도.
딴 거 이거.
야, 근데 봐봐. 이게 낭만이고 이게 사실주의야.
뭐야? 똑같잖아.
자, 가위바위보 쓴 사람 하나 더.
얘가 먼저 했어. 야,
너 이러고 말하는 사람을 지는 거 알지?
난 아니고. 이거 갖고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하나 더.
특징을 저기 노트에 잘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얘도 얘도 있지 않아?
천사가 높은 비율로 등장한다.
누구야?
요정이 높은 비율로 등장한다.
그리고 그리고 여기 선생님 이리 보세요. 이리 잠깐 보세요. 여기에 이제 자기에 해당되는 시대가 있어요. 있죠? 보입니까?
네.
예. 그걸 차, 가져가서 그, 그 모둠에서 쓰고 사용하고요. 그리고
내가 소고소고 읽어줄게.
자, 일단 어, 중세 미술. 중세 미술 여기 빨간 모둠.
아프지 않게 잘.
바로크.
아.
근대 미술. 근대 미술 어디야?
야, 야, 이게 말로만 듣던 이게 말로만 듣던
여기지.
아니야.
시인이니까.
이게 로마 시대였어.
이게 음.
It is a Roman.
아, 근데 내가 몇 번 걸 가져왔어, 나?
이게 인상주의.
내가 어디 걸 가져온 거야?
너 비잔틴.
이게 인상주의고,
이거 뭐야?
이게 후기 인상주의.
요게 신고전주의,
고딕.
어디?
응.
그런 이집트.
이게 사실주의, 이게 낭만주의.
어, 어.
비잔틴이었네, 이거. 형, 비잔틴.
아.
이거 뭐야?
낭만주의,
아야.
고딕.
현대미술,
비잔틴이었네.
예?
다 해보기가 많잖아.
르네상스. 여기에 책이 제일 많네.
이런 거 아니야?
거기도 있나? 어?
어, 있긴 있어.
잠깐만.
이거
잠깐, 잠깐. 다시 넘겨봐.
그렇지 않을까?
아니, 잠깐만.
얘는 뭐야?
이 책 참고로 하세요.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어, 어, 없지 않았어?
왜?
인상, 이게 사실주의.
이게 인상이야?
다른 데구나. 아, 잘못 봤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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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인상이고 이게 사실이고 이게 낭만이고
여기 이 책 참고하고.
왜?
약간
아니야, 딴이랑 비슷하게 생긴 게 하나 있잖아.
그 뭐라고?
두 개 다 설마 그랬거든. 그 성난 그런 느낌.
이거는 뭔데?
지금 빠진 게 어디 있는데? 여기가 로코코가 왜 안 보이지? 이게 매너리즘.
종이래 이제 그 건축 양식이 그런 게 뭔지.
음. 이게 이게 다 특징이 뭐야?
이게 로코코인데?
저기서 종이 가져와.
바로크.
몰라.
이게 로코코고.
선생님, 선생님.
어?
여기서 종이 가지고 와도 돼요?
어?
종이요.
그래 그래 가져오세요.
음.
종이 없는 사람은 저 뒤에 있으니까 활용하세요. 바로크가 안 보이네. 그러고 보니까 이게 다 출력했는데.
뭐해?